현아, 할아버지 사진 찍고 선물 받을까? 할아버지 옆에 앉으세요 해. 옆에 앉으세요 해.
옆에 앉으세요.
아, 앉아도 돼? 알겠어.
현아, 할아버지랑 꼭 붙어.
허허허허.
<laughs> 현아, 브이. 우와, 웃으면서 웃으면서.
허허허허.
스마일, 현아 스마일. <laughs> 웃어야지, 현아. <laughs> 됐다. 현아, 할아버지가 약속을 해야 선물을 준대.
우리 현이 아빠 엄마 말 잘 듣고 밥 잘 먹을 수 있니?
네 해야지.
네.
크게.
어,
더 크게. 네.
밥 잘 먹을 수 있어?
네.
스스로 젓가락질 잘 할 수 있어?
네.
어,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줄게.
우와, 현아 좋겠다.
자, 기다려봐.
현아, 산타 할아버지 뭐 타고 왔냐고 물어봐. 뭐 타고 왔어요? 해봐. 현아, 안 무서워? 산타 할아버지 안 무서워? <laughs> 할아버지가 좀 느리네.
자, 선물이란다.
우와! 헉! 우와, 좋겠다!
현이 선물.
고맙습니다 해야지, 현아.
고된다.
아, 그래.
현아.
할아버지랑 한 약속 잘 지켜야 돼. 알겠지?
네 해야지. 현아, 선물을 이따 아빠 오면 뜯어볼까? 그래, 그럼 산타 할아버지 가야 되니까 인사하러 가자. 인사하러 가야지.
자, 이거는 아빠가 따로 준비한 선물이란다.
아빠가.
산타 할아버지한테 부탁하고 갔지.
현아.